블로그 마케팅 그냥 맡기시면 돈만 날리고 끝납니다. 블로그 대행을 매달 오십만 원씩이나 주고 맡겼는데 왜 구매 문의가 안 오는 걸까요? 저를 찾아오신 대표님도 마케팅 대행사에 육 개월 이상 맡겼지만 매출은 오르지 않고 계약이 끝났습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하면 정말 잘 되는 분야였는데 안타까웠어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블로그 마케팅 한 번만 배워두시면 평생 마케팅 대행 맡기는 수백만 원 비용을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블로그 과외 일 기와 이 기를 진행해보며 많은 분들이 실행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블로그 마케팅 과외는 반드시 실행하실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강화했습니다. 이 주에서 사 주로 밀착 관리 기간을 늘리고 매주 포스팅 과제가 있습니다. 블로그 상위 노출은 물론 팔리는 글쓰기를 알려드리고 쓰시는 포스팅마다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물리적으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받을 수는 없어서 기존보다 인원수는 줄었습니다. 단 세 분만 받겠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 블로그 마케팅 과외가 꼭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세요. 한번 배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좋은 인연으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배워서 평생 써먹는 블로그 마케팅 방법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